안녕하십니까. 밥은 잡쌌니까? 예. 오늘은 또 이제 그죠, 공짜 나눔, 그죠, 공짜 나눔 이제 그 추첨하는 날 아이켜. 그 이제 오후에 이제 그 추첨해 줍시다. 그리고 오늘은 공짜 나눔 대망의 공짜 나눔 2탄을 시작하려고 이래 영상을 활짝 열어봤니다. 그죠? 예, 그리고 이제 흙 이거 이제 설명해 주고, 그리고 이제 한번 들어가 보시다. 여기 보시면 11가지를 섞어 놨잖니까. 펄라이트, 마사, 제올라이트, 모래, 상토, 녹소토, 훈탄, 난석, 에스라이트, 산야초, 저곡토 이래 있는데, 요 하나 둘, 그게 펄라이트, 마사, 제올라이트, 강모래, 난석 요거는 그대로 남아있는 아고, 나머지 6가지는 다 5가지에 이제 그 흡수가 되는 것이다. 보시면 요래 다 알갱이처럼 보이지 않니까? 알갱이처럼 보여도 이래 보면 이래 꼭 눌러 보면 가루가 다 됩니다. 상토도 우리는 이게 그죠? 요 보시면은 특별 주문 제작해 갖고 만든 거 이게 병충해 방지, 뿌리 활착제 다 들어가 있습니다. 다 들어가고 있으니까네 안심하고 쓰시면 됩니다. 예, 그 저기 다육이가 몇 개월 이래 심어놔 보래요. 한 3개월만 지나면 다육이가 뽀송뽀송한 게 강이 나니다. 뽀송뽀송 강이 나. 예, 그러니까 요 11가지를 다 이제 그죠, 예, 섞어갖고 만들어 놨으니까네 안심하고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이래 보시면 섞었을 때는 일치만은 그죠, 예, 손으로 이래 잡고 이래 막 주물리자는 게 그러면 모래처럼 보입니다. 모래처럼 보이는데 요 11가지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심하고 쓰시면 됩니다. 그래갖고 어제 그저께 또 이렇게 꽉꽉 제가 만들어 갖고 재놨잖니까 엄청나게 많이 만들어 놨습니다. 오늘은 대망의 두구두구두구두구 2탄 아이케 2탄 이게 원래 한 4만원짜리시다. 한 개 4만원. 한 개 4만원인데 2탄 요것도 이제 요번에 6명을 이제 추첨을 해갖고 드릴라고, 그죠? 예. 6명 추첨해서 이제 그 미션 맞추고 6명 추첨해서 그래 드릴라고 해놨습니다. 높이가 11.5, 이건 아주 큰 대자분이시다. 넓이가 15가 넘잖니까. 넓이가 15가 넘는데 종이컵 넣어도 이만큼 되잖니까. 요 4만원짜리를 그죠? 요걸 한 개씩 해갖고 6명을 추첨해서 드리는 것이다. 요게 이제 요 보시면 위에가 약간 이래 삐뚤하이다. 만들다 보니까 약간 삐뚤해요. 근데 이제 쓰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예. 약간 삐뚤해도 이해를 좀 해주시고, 요거 이제 6명 추첨해서 그죠? 공짜 무료 나눔을 이제 2탄을 이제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요 금방 내가 이제 그 흙을 소개시켜 줬잖니까. 그죠? 그 흙을 소개시켜 줬는 게 11가지가 들어가 있잖니까. 그죠? 11가지가 들어가 있고, 이 흙 가격도 보시면은 그죠? 중간에 유통 과정을 다 없애고 고객님들하고 바로 직거래를 하잖니까. 그래갖고 10kg에 15,000원, 20kg 25,000원. 요게 택배비 포함 가격이시다. 예, 택배비 포함된 가격이 있겠네. 그죠? 그렇게 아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놀러 오실라 그러면은 유천 1동 1749-2번지에 있고, 인터넷으로 주문을 하려 그러면은 엑스플랜트라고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상점보기란에 우암도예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문하실 때도 전화번호 꼭 정확하게 해주소. 다른 사람 전화 막 가갖고 막 난리 납니다. 이렇게 꼭 요 전화번호 확인해 주소. 그리고 이제 요 보시면 또 이제 구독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는데, 내가 이제 이렇게 가끔씩 가다가 막 갑자기 또 이래 이벤트를 해주잖니까. 예, 그래갖고 우리는 다 직접 생산하는 것이다. 예. 삼촌, 장인어른, 형님, 처남, 처형, 내 전부 공장하잖니까. 그래갖고 한 달 만들어갖고 영상 찍어주고, 또 한 달 만들어갖고 영상 찍어주고, 한 달 만들어 영상 찍어주고 이랬다. 그래 지금은 이제 이렇게 무료 나눔을 해줬는 게 우리 고객님들한테 너무 감사해갖고, 예. 오늘은 이제 꽃화분이 또 나왔니다. 예. 예. 물건이 없니다. 왜? 물건이 많이 빠져갖고 물건이 없어요. 근데 오늘 이제 드디어 또 이제 꽃화분이 이제 그거 다 만들어갖고 가마에서 탁 나왔잖니까. 그래갖고 이제 그저 그래 하시면 되고, 매주 토요일은 우리 쉬니다. 예. 그리고 주문은 문자로 해주시면 고맙겠니다. 예. 그리고 주문을 문자로 할 때 오늘은 꽃이 있겠네. 꽃 1번, 꽃 2번, 꽃 3번, 꽃잘 그 앞에 있는 글씨를 꼭 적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배합도는 이제 화분하고는 별도 배상됩니다. 그리고 겨울이라 갖고 결로 현상으로 얼어갖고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따뜻한 데 놔두면 금방 녹아뿐이다. 야, 금방 녹아뿐 이게 그래 쓰시면 되고, 입금 후에도 입금했다는 문자를 꼭 줘야 됩니다. 동명이인 이름 똑같은 사람이 많잖니까. 그리고 이거는 우리는 다 손으로 수작업하기 때문에 그죠? 예, 1cm 차이는 날 수 있겠네. 그 점도 꼭 좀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미션은 저걸 맞춰주소. 우암도예가 어느 지역에 있니까. 그래서 그죠? 예. 우암도예가 이제 어느 지역에 있니까. 그죠? 예. 우암도예가 어느 지역에 있는지 그걸 꼭 맞춰주소. 예. 내가 예를 알제요. 예. 알제요. 아이고, 그 우암도예가 어느 지역에 있는지, 그죠? 예. 예를 들어서 뭐, 그죠? 뭐, 어느 지역에 있는지 그걸 맞춰주면 됩니다. 예. 어느 지역에 있니까. 예. 그걸 이제, 그죠? 예. 풀어주소. 예. 어느 지역에 있는지, 그거 우암도에는 어느 지역에 있는지, 그렇게 이제 풀어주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1번부터 찍으러 가시다.
1번부터 찍으러 가기 전에 우암도예가 어디 진역에 있는지 맞춰주시면 되고, 요거는 추첨을 금요일 저녁에 합니다. 예, 금요일 저녁에 하있겠네. 6명, 예, 무료, 그죠? 공짜 나눔 6명, 요 화분을 이제 6명 추첨을 해갖고 주자니까 한 개씩, 한 개씩이시다. 예, 그렇게 이제 풀어보고 1번부터 찍시다. 요게 이제 1번이시다. 1번. 1번이 다양하게 꽃이 이쁜 게 많잖니까, 그죠? 다양하게 이쁜 꽃이 많은데요. 1번. 예. 1번도 요 보시면 요 종이컵하고 이렇게 해놨잖니까. 요게 높이가, 그죠? 8.5. 또 넓이가 요 보시면은 10.5 이래 됩니다. 10.5, 11 이래 됩니다. 10.5에서 11 되고 종이컵을 이래 넣어도 이렇게 남잖니까, 그죠? 종이컵에 이래 넣어도 남고, 그죠? 요것도 요게 원래 한 개에 요게 12,000원짜리시다. 한 개 12,000원인데, 그죠? 한 개 5,000원씩 해갖고 다섯 개에 25,000원 드립니다. 요 2번도 요 보시면 다양하게 이렇게 꽃이 있잖니까, 그죠? 다양하게 꽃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타원형이시다. 타원형. 타원형인데요. 종이컵에 넣어놨잖니까, 그죠? 요게 높이가 7, 그리고 이제 요 직경이 요래 보시면, 그죠? 직경이 요게 14가 넘습니다. 직경이 14가 넘고, 저 넓이도 요 보시면은 요 8 뭐 이래 되는데 8, 그죠? 예. 요래 들고 요래 보여줍시다. 요렇게 이쁘게 아주 정교하게 타원형 아이켜. 요게 한 개 요게 12,000원짜리인데 요것도 한 개 5,000원씩 해갖고, 그죠? 예. 한 개 5,000원씩 해갖고 이제 그 다섯 개에 25,000원 드립니다. 요게 이제 3번이시다. 3번. 3번도 요 보시면은 요 높이가, 그죠? 예. 8, 넓이가 12 이래 되잖니까. 뭐라고 종이컵도 이래 넣어보지만 이래 널널하이다, 그죠? 예. 요것도 요 이쁜 꽃이 다양하게 많이다. 다양하게 많이 있겠네. 랜덤으로 보내줍니다. 요것도 한 개 원래 12,000원인데 한 개 5,000원씩 해갖고 다섯 개에 25,000원 드립니다. 이게 다 저기 직사각이다. 직사각도 이렇게 이쁜 게 다양하게 많습니다. 요것도 이제 보시면은 높이가 7.5, 또 길이가 14.5 이래 되잖니까. 또 넓이가 요 보시면은 8.5에서 9 이래 됩니다. 요거 직사각 화분인데 요렇게 직사각, 예, 요렇게 이쁘게 돼 있잖니까. 요것도 원래는 이게, 그죠? 예, 한 개 요게 18,000원 뭐 이래 팔던 것이다. 근데 이제, 그죠? 예, 요거를, 그죠? 한 개 7,000원씩 해갖고, 7,000원씩 해갖고 다섯 개에 35,000원 드립니다.
요거는 이제 주물럭 화분이시다. 주물럭 화분. 주물럭 화분 요렇게 이제 꽃이 여러 다양하게 있지 않니까. 근데 요것도 보시면 높이가 9.5, 넓이가 요 보시면 11 이래 된다. 11. 그죠? 주물럭 화분인데 요것도 이게 원래 한 개 요게 12,000원짜리야. 이렇게 한 개 12,000원인데 요 5,000원 해갖고, 그죠? 예. 두 개 10,000원 해드린데 두 개 10,000원. 요게 이제 6번이시다. 6번. 예, 6번도 요렇게 꽃이 이쁜 게 다양하게 있지 않니까. 요것도 이제 창화분 있게 창화분. 요 높이가 9, 또 넓이가 요 보시면 11 이래 된 11, 넓이가 11이고 종이컵들이 넣어갖고 보여주지만 이렇게 많이 남잖니까, 그죠? 예. 이제 요 고래 갖고 요거를, 그죠? 예. 요 보시면은 요게 한 개 12,000원짜리인데 5,000원씩 해갖고 다섯 개에 25,000원 드리니다. 요게 이제 꽃 7번이시다. 꽃 7번. 꽃 7번도 요 보시면은 높이가 9, 또 넓이가 11 이래 되잖니까, 그죠? 그러니까 11. 네. 종이컵 이래 넣어갖고 보여주지만 널널하게 많이 남잖니까, 그죠? 요게 원래 한 개에, 그죠? 예, 15,000원 이래 하던 것이다. 한 개 15,000원 하던 거를 6,000원씩 해갖고 다섯 개에 30,000원 드립니다. 요 이제 8번이시다. 8번. 8번도 요래 있는데 요 주물럭 화분 있죠. 높이가 9, 또 넓이도 9.5 뭐 이래 9.5에서 19도 되는 것도 있고 그러이다. 예, 조금 그 차이 나는 거는 양해 부탁드립니다. 예, 요것도 원래 한 개 요게 10,000원짜리야. 이게 한 개 10,000원인데 한 개 4,000원씩 해갖고 한 개 4,000원씩 해갖고 다섯 개 20,000원 드립니다. 요 이제 9번이시다. 9번. 예. 9번도 보면 여기 높이가 그죠? 예, 9.5, 또 넓이가 11에 됩니다. 넓이가 10, 9.5, 11에 되잖아요. 요것도 요 종이컵도 이래 넣어갖고 보여주시면 이래 돼 있는데, 요것도 원래 한 개 10,000원짜리인데, 그죠? 4,000원씩 해갖고 다섯 개에 20,000원 드리니다. 요 10번이시다. 10번. 10번도 요 보시면은 높이가 9.5, 넓이가 요 보시면 11 이래 되잖아요. 그죠? 넓이가 11인데 손으로 쭈물딱 쭈물딱 그래갖고 이래 만드는 거 있죠. 요것도 이쁜 거 이렇게 골라갖고 다양하게 있는 거 드리는데, 요것도 한 개 원래 12,000원짜리인데, 그죠? 한 개 5,000원씩 해갖고 다섯 개에 25,000원 드립니다. 요게 이제 11번이시다. 11번. 예, 11번도 요 보시면은 높이가, 그죠? 예, 10.5, 넓이가 요 보시면은 11.5 이래 됩니다. 넓이가 11.5. 종이컵 이래 넣어도 굉장히 크잖니까. 저 밑에 있잖니까, 그죠? 저 밑에. 예, 요게 원래 한 개 요게 15,000원짜리야. 이게 한 개 15,000원인데, 그죠? 6,000원씩 해갖고, 그죠? 예, 6,000원씩 해서 다섯 개 30,000원에 드립니다.
여기 이제 12번이시다. 12번. 12번인데 이거는 롱분 아이게 롱분. 예, 높은 거 롱분. 높이가 12. 그죠? 높이가 12. 넓이가 요 보시면 11 이래 11.5 이래 나오잖니까. 종이컵도 넣어 보시다. 예, 쑥 저 안에 쑥 들어가 버립니다. 쑥 들어가고 이래 있잖니까. 예, 요거도 이제 요게 원래 한 개 요게 2만원짜리야 이게. 한 개 2만원인데 그죠? 예, 요거 한 개 8,000원에 드립니다. 8,000원에. 여기 이제 13번이시다. 13번도 이렇게 꽃이 이렇게 이쁜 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사각 특대시다. 사각 특대. 사각 중에 굉장히 큰 특대. 요게 높이가 13, 또 넓이가 요 보시면 14 이래 됩니다. 14. 엄청나게 크잖니까 그죠? 예. 이거 보소. 예. 종이컵도 이래 넣어놨잖니까 이거 완전히 뭐 엄청나게 큰 화분이시다. 이것도 그죠? 원래는 요게 4만원 팔던가 이렇게 4만원 팔던 건데 그죠? 요거 그죠? 12,000원에 드리니다. 12,000원에. 요게 이제 14번이시다. 14번도 이제요 드디어 오늘 나왔잖니까 높이가 그죠? 예. 9.5. 넓이가 요 보시면 8 이래 된다. 8. 예. 요것도 이쁜 게 여러 다양하게 있지 않니까 그죠? 그래 갖고 이제 요걸 드리니다. 요게 5개. 원래 여기 한 개 10,000원짜리야. 이렇게 한 개 10,000원짜리인데 그죠? 4,000원씩 해갖고 5개에 20,000원 드립니다. 그 오늘 또 이제 요 이래 가마 또 이래 나왔잖니까 가마가 따끈따끈한 게 이래 나왔니다. 요 이래 벌써 예. 가마 나왔잖니까. 15번이시다. 15번도 요 보시면 이렇게 육각이시다. 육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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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각. 아이고 앉아갖고 있겠네. 배가 접쳐갖고 숨이 차니다. 숨이 차. 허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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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구. 요 9.5. 또 넓이도 요 보시면은 11. 예. 그죠? 예. 5만원 이상 무료 배송이시다. 그리고 오늘 이제 무료 나눔 그죠? 6명을 추첨을 해갖고 예. 저 금요일 날 요거 또 추첨해 줍니다. 요것도 한 개 12,000원짜리인데 한 개 5,000원씩 해갖고 5개에 25,000원이시다. 요게 이제 16번이시다. 예, 16번도 이렇게 이쁜 꽃이 다양하게 많이다. 요거는 사각대자 이렇게 사각대자인데 높이가 12, 넓이도 12 이래 되잖니까 그죠? 사각대자 좀 컵이래 넣어도 저 보소 이만큼 널리다. 예, 그죠? 예, 요것도 그죠? 요게 한 개 원래 25,000원짜리야. 이렇게 한 개 25,000원인데 오늘 10,000원에 드립니다. 10,000원.
요거는 오늘 사각 특대 이렇게 특대 굉장히 큰 특대, 굉장히 큰 특대인데 높이가 보소 13.5, 넓이도 16이나 되잖아요. 이렇게 넓이가 16, 예, 넓이가 16이나 되고, 그죠? 예, 종이컵도 이래 넣어 보시다. 굉장히 넓잖니까, 그죠? 굉장히 넓어. 이렇게, 그죠? 예, 이쁘게 요래 돼 있잖니까. 요것도 원래 여기 4만원짜리야. 이렇게 4만원인데 뚜구뚜구뚜구뚜구 15,000원에 드립니다. 요게 이제 18번이시다. 18번. 18번도 보시면 높이가 10, 넓이가 10 이래 됩니다. 그죠? 넓이 10, 높이 10. 이렇게 좀 꼽쑥 들어가고 이래 돼 있지 않니까? 그죠? 요것도 원래 요게 한 개 12,000원짜리야. 이렇게 한 개 12,000원인데, 그죠? 예. 5,000원씩 해갖고 5개에 25,000원이시다. 요게 이제 또 이제 19번 아이게 19번. 예, 19번. 예, 19번인데 요것도 여러분 보시면은 높이가 9, 또 넓이가 10 이래 됩니다. 그죠? 넓이 10, 높이 9. 예. 그래갖고요, 종이컵 이래 넣어도 이래 남잖니까, 그죠? 예. 남니다. 예. 요것도, 그죠? 예. 다 한 개 15,000원짜리인데, 그죠? 예. 5,000원씩 해갖고 5개 25,000원 드립니다. 여기 20번이시다. 20번. 20번은 아주 큰 왕왕왕 특대 아이게 왕왕왕 특대. 20번 왕왕왕 특대 아이게 엄청나게 큰 화분이시다. 높이가 무려 14.5. 아이고, 넓이가 여기 보시면, 그죠? 넓이가, 그죠? 18, 19 됩니다. 19. 넓이가 19. 요게 원래 6만원 팔던 것이다. 6만원. 근데 이제 요거 이제 앞으로 이제 안 만들라고, 예, 단종할라고 요거, 그죠? 2만원에 드립니다. 2만원에. 요것도 아주 큰 특대화분 아이켜. 이 아주 큰 왕왕 특대시다. 이게 요 보시면 높이가 보소. 높이가 무려 17이나 되잖니까. 17이나 되고 넓이가 무려 19나 됩니다. 19. 엄청나게 크잖니까. 그죠? 이거, 그죠? 예. 이게 원래 한 개 8만원짜리야. 이게 한 개 8만원. 한 개 8만원인데, 그죠? 예. 요 한 개 요거 그냥, 그죠? 화끈하게 그냥, 그죠? 3만원에 드립니다. 3만원에. 야. 오늘도 이래 영상을 이래 봐주셔 고마워요. 그리고 오늘 미션 알제요? 예. 우암도예가 어디 있니껴? 예, 그거 풀고, 그리고 이제 6명, 그죠? 금요일 저녁에 추첨을 해갖고 이제 그 무료 나눔을 해줍시다. 예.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2탄 참여해 주셔서 고맙니다.